문주란 공항의 이별. 하고 싶은 말들이 쌓였는데도 한마디 말 못하고 헤어지는 당신을 이제 와서 붙잡아도 소용없는 일인데 구름 저 멀리 사라져간 당신을 못 잊어 애태우며 허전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움 달랠 길 없어 나는 그렇네. 1970년대로 인기곡 중동에 돈벌러 떠나는 근로자의 애절한 사랑, 공항의 이별, 눈물의 한송씩 노래 기억합니다. 아주 좋은 노래입니다. 수많은 사연들이 메아리쳐도 지금은 말 못하고 떠나가는 당신을 이제 와서 뉘우쳐도 허무한 일인데 하늘 저 멀리 떠나버린 당신을 못 잊어 애태우며 쓸쓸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움 참을 길 없어 나는 그렇네. 세월 따라 강바람에 못 다준 사랑 그리움이여 정만을 두고 가신 그토록 사랑한 추억의 여인님을 생각해야 합니다.
아련한 추억이 주마등처럼 스쳐옵니다. 부모 형제 별세나라 세월 따라 강바람에 많이 떠났습니다. 우리는 잘 가세요, 잘 가세요. 눈물의 한송씩을 기억합니다. 참으로 이 노래는 애절한 사랑 정이 넘치는 노래로 정말로 가슴 시린 사랑, 추억의 옛님을 생각해 하는 아련한 추억의 노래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